자, 저번 시간에 의해서 랭킹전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진행해 볼게요. 그때처럼 빨리 경험치를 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정확히 파악은 못했지만 빨리 경험치를 모아서 좋은 위치를 빨리 잡아야 돼요. 던져주고, 그렇지. 때려주고, 한 번 더 때려주고, 반대로 자리 모으고 폭탄 던지고, 그렇지. 자리 좋다. 아저씨 뭐하세요? 그렇지. 일 킬. 어, 보스 나왔다. 보스를 잡는 의미는 모르겠어요. 왜 잡는지 모르겠는데 잡으면 경험치를 주나? 그것 말고는 없는데. 때려주고 경험치 획득하고 빨리 먹어서 내가 상대방보다 높은 레벨로 준비하고 있는 게 좋죠. 자, 아저씨 왜 글로 와요? 던지고 좋은 위치를 자리하고 왔을 때 때리고. 안 맞았어? 자, 내 총알이 훨씬 세다, 아저씨. 빵! 그렇지. 내가 레, 레벨이 높으니까. 사 렙. 자, 이걸로 때려서 때려주고 못 올라오게 또 때려주고. 또 뭐야, 바보냐? 때려주고. 아저씨 뭐예요? 폭탄. 아저씨 포기야? 오, 피해. 어이구, 나이스 타이밍. 때려주고 때려주고. 아저씨 폭탄 바이. <laughs> 그렇지. 아, 나 뭐야 이 사람 <laughs> 진짜. 자, 그래요. 랭킹전 승리했네요. 아, 재밌다. 랭킹 포인트 올랐어요. 일로와 일로와. 자, 레벨업 먼저 해주고. 여기 숨으면 안 맞지? 오! 맞는구나. 빨리 경험치 획득하고. 오, 아저씨 때리고. 아저씨 빨리 내려오면 난 때리고. 그렇지. 다음 다음 캐릭터 갖고 오세요. 좋아, 삼 렙. 보호막 먹어주고. 자, 아저씨 내꺼. 보스 먼저 잡아주자. 잡아줄 수 있으면 좋아. 보스와 함께. 오, 아프다 아프다. 총알 바꾸고, 오. 총알 바꾸고 요걸 바꾸고. 그렇지. 아, 피하다니. 사 렙이다. 일로와. 나 사 렙이야. 죽었지? 바이. 빨리빨리 이거 돌아가면서 먹고.
좋아요. 워허 와후 피해주고 요걸로 먹어주고 총알 받아라. 점핑. 아저씨 잘 가요. 바이. 자, 이래서 또 이겼네요. 똑같겠죠 뭐. 잡아보자. 반대쪽에서 내가 왔는데 경험치부터 빨리 먹고. 어, 상대방, 오, 피가 잘 안 달아. 오, 왜 이렇게 세? 장전해주고. 그렇지, 이 렙 해주고. 저기 안 보여. 저기 있다. 너 일 레벨이지? 너 그렇게 놀아봐. 이 렙 됐지? 떠, 다이 다이. 일로와. 일로와. 내가 먹을 거야. 일로와. 야, 세다 근데 너. 일로와. 잘 도망다니는데. 오, 아파 아파 아파. 적수를 제대로 만났어요. 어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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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빨리 경험치 획득하자. 자, 이거 없애면 업그레이드. 그렇지 그렇지. 오래 빨리 에너지를 채워야 되는데. 나왔다. 어, 안돼 안돼 안돼. 아, 죽었다. 이런. 삼 초 후에 일로와. 내 주캐릭이 나왔다. 일로와. 아프지? 자, 이걸로 바꿔주고. 뭐야, 필살기 이걸로 바꿉시다. 일로와. 필살기가 들어왔어. 일로와. 아저씨 일로 오세요. 아저씨 들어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그렇지. 한 캐릭 남으셨죠? 야, 그래도 운영할 줄 아시는 분이네, 게임을. 이렇게 쏴주고, 이렇게 쏴주고. 아, 보스전 길어집니다. 아, 안 돼! 내 건데. 와, 저 마지막 캐릭 같은데. 쏴주고, 반대로. 어, 아파, 아파, 아파.
반대로 빨리빨리 도망갑시다. 안돼 안돼. 아, 지금 반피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 여자 캐릭 안 해봐가지고 한 번밖에 어떤가 모르겠네. 아, 이런 레이저구나. 이 총알 좋아하나 보다 얘. 아실로아에 맞다이 칩시다. 그래도 이겼지 뭐 내가. 맞다이 치면 이기죠. 나이스. 야, 진짜 겨우 이긴 것 같아요 이번 판은. 갈수록 확실히 힘들어지긴 하네요. 와우, 삼 대 이 겨우 이겼습니다. 와, 자, 한 번만 더 해보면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볼까요? 자, 진행해 보겠습니다. 브론즈 탈출해 봅시다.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몰라도 매칭이 안 잡히네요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염.